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내과 전문의 이현무 박사입니다. 오랜 시간 진료실에서 중년과 시니어 남성분들을 만나면서 공통된 이야기를 듣습니다. 예전 같지가 않아요. 기운도 없고 자신감도 떨어졌어요. 그럴 때 대부분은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많은 남성분들이 간과하는 문제, 바로 잘못된 식습관이 남성 활력을 어떻게 무너뜨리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침을 대충 때우고 기름진 음식과 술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생활. 그것이 쌓이면 결국 발기부전, 남성 호르몬 저하, 피로감으로 이어집니다. 이 시간에는 단순한 식단 조언이 아니라 의학적으로 왜 그런 변화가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분명히 아, 나도 다시 예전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을 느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남성 활력이 떨어지는 이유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지만 실제로는 식습관이 남성 호르몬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핵심 요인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몸의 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음식의 영향이 훨씬 더 크게 작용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 당분 과다 섭취입니다. 빵, 라면, 음료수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을 자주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인슐린이 과다 분비됩니다. 이 과정에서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지의 생산이 억제되고 복부 지방이 쌓이면서 발기부전, 성욕 저하, 지속적 피로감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단 음식을 먹으면 에너지가 나는 줄 알았다 고 말씀하시지만 그건 잠깐뿐이고 결국 몸의 호르몬 시스템이 무너집니다. 두 번째는 지나친 동물성 지방과 가공육입니다. 삼겹살, 소시지, 베이컨, 튀김류를 자주 섭취하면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혈류가 막힙니다. 남성의 발기는 단순한 근육 문제가 아니라 혈액순환의 결과이기 때문에 혈관이 좁아지면 자연스럽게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발기부전 환자의 상당수는 고지혈증이나 고혈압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야식과 불규칙한 식사 습관입니다. 늦은 밤 음식을 먹으면 인슐린과 코르티솔이 동시에 높아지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억제됩니다. 남성 호르몬은 대부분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시간대에 수면이 방해받으면 활력 저하가 더욱 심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채소와 단백질 부족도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근육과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인데 나이가 들수록 흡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비타민 디, 아연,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생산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즉, 단순히 먹는 양이 아니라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가 남성 활력의 핵심입니다.
결국 남성 활력 저하의 진짜 원인은 나이보다 생활 습관에 있습니다. 음식은 매일 반복되기 때문에 작은 선택이 쌓여 몸 전체의 호르몬 균형을 결정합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젊음을 지키는 약은 식탁 위에 있다는 점입니다. 진료실에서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을 만나면 대부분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박사님, 약은 먹으면 바로 효과가 나는데 끊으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요. 이건 아주 흔한 이야기입니다. 발기부전 약이나 보조제 또는 티비 광고에서 본 활력제는 잠깐의 도움은 될 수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먼저 약물 의존의 악순환을 살펴볼까요? 대표적으로 갸마필, 트라 같은 피디이 원보 억제제 계열 약물은 혈관을 일시적으로 확장시켜 발기를 돕습니다. 하지만 이 효과는 몇 시간뿐입니다. 지속적인 혈관 건강 회복이나 남성 호르몬 균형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또한 장기 복용 시에는 두통, 안면 홍조, 소화불량, 시야 흐림 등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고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찾는 건강보조식품이나 한방보양제의 한계입니다. 홍삼, 녹용, 해구신 등은 일시적으로 피로감 완화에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성 호르몬 감소나 혈관 기능 저하처럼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게다가 시중 제품 중 일부는 호르몬 유사 성분이나 자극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간이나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진료 중 실제로 육십팔 세 남성 환자분이 자연식 활력제라는 제품을 장기간 복용하다가 간 수치가 세 배 이상 상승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단기 다이어트나 극단적인 금식 역시 문제입니다. 일부 남성분들은 활력을 되찾기 위해 한 끼만 먹기나 단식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오히려 근육량을 감소시키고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줄여서 활력을 더 떨어뜨립니다. 몸은 영양이 부족하다고 판단하면 생식 기능부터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정신적 요인과의 연결입니다. 약을 먹고 잠깐 좋아졌을 때는 자신감이 생기지만 효과가 사라지면 오히려 더 큰 불안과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이런 심리적 불안은 다시 발기부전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결국 약물 의존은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위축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칠십 세 김 선생님은 오 년간 발기부전 약을 복용해 오셨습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좋아 만족하셨지만 점점 약의 반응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검사 결과 간 수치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고 혈관 탄력이 크게 감소해 있었습니다. 이후 김 선생님은 약을 줄이고 식단과 운동 중심의 생활로 바꾼 뒤 육 개월 만에 약 없이도 자연 발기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처럼 약은 임시방편일 뿐 몸을 회복시키는 힘은 생활에서 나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사례, 육십오 세. 이 선생님은 인터넷 광고를 보고 기적의 남성 보조제를 복용하셨습니다. 하지만 성분 대부분이 카페인과 유사 자극제였고 복용 후 두통과 심장 두근거림이 심해졌습니다. 검사 결과 고혈압 초기 소견이 확인되어 약물 복용을 중단했습니다. 이후 이 선생님은 생활 습관을 교정하면서 활력뿐 아니라 수면과 소화 기능도 함께 좋아졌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약이 아니라 몸 자체의 회복력입니다. 피 한 방울, 세포 하나하나가 다시 활력을 되찾기 위해선 혈관 건강, 호르몬 균형, 정신적 안정이 함께 맞물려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즉효성 약에 의존하는 것은 근본적인 활력 회복과는 거리가 멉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남성 활력은 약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힘입니다. 이제부터는 약에 기대기보다 일상 속에서 활력을 키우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부분, 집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자연적 해결법입니다. 이제부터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 집에서 스스로 활력을 회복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몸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이 있습니다. 다만 올바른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일. 식습관의 재설계. 활력의 칠십 퍼센트는 식탁에서 결정된다. 첫 번째로 하루 세 끼를 단순하고 균형 있게 드셔야 합니다. 아침은 반드시 단백질 위주로 시작하세요. 삶은 달걀, 두부, 생선구이, 견과류 한 줌이 좋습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테스토스테론의 재료가 되기 때문에 아침에 섭취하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점심은 잡곡밥 플러스 채소 플러스 단백질 반찬으로 구성합니다. 고기를 먹더라도 기름을 줄이고 구운 형태로 드세요. 저녁은 되도록 가볍게 수육이나 삶은 닭가슴살 플러스 채소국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야식, 과식, 늦은 시간, 음주는 활력의 가장 큰 적입니다. 하루 식사 중 단 십 퍼센트만 바꾸어도 한 달이면 몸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또 한 가지, 단 음료와 가공식품을 줄이세요.
콜라, 빵, 라면, 소시지는 테스토스테론을 떨어뜨리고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대신 물, 녹차, 블랙커피를 드시고 식사 전 따뜻한 물 한 컵으로 위를 깨워주세요. 이 작은 습관이 호르몬 균형을 되살리는 첫걸음입니다. 이 운동. 가벼운 움직임이 혈관을 깨운다. 운동은 약보다 강력한 활력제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해롭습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에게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 플러스 근육 자극의 조합입니다. 하루 사십 분 걷기, 속도를 약간 빠르게 해서 땀이 살짝 날 정도로 걸으세요. 아침보다는 해가 진 오후 혈당이 높은 시간대에 걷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주 삼 회 근력 운동, 스쿼트, 팔굽혀펴기, 밴드 운동 같은 가벼운 근육 자극이 좋습니다. 근육은 테스토스테론 공장입니다. 근육량이 늘어나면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증가하고 활력이 살아납니다. 스트레칭과 복식호흡. 복식호흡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해 긴장을 풀고 발기력과 수면질 모두 개선시킵니다. 실제로 칠십이 세 김 선생님은 매일 저녁 삼십 분 걷기와 스쿼트 이십 회를 꾸준히 실천한 결과 삼 개월 만에 혈당과 혈압이 안정되고 아침 발기 빈도가 늘었습니다. 운동은 약처럼 즉효는 아니지만 꾸준히 하면 반드시 결과가 옵니다. 삼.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호르몬은 밤에 만들어진다. 테스토스테론의 대부분은 밤 열 시, 새벽 두 시 사이에 분비됩니다. 따라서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밤 열한 시 전에 잠자리에 들고 자기 전 스마트폰 초월 티비 시청을 줄이세요. 빛 자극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숙면을 방해합니다. 잠이 잘 오지 않을 땐 잠들기 삼십 분 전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 한 잔 또는 복식호흡 십 회를 추천드립니다. 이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스트레스는 남성 호르몬을 파괴하는 가장 큰 적입니다. 코르티솔이 높아지면 테스토스테론이 억제되기 때문이죠. 하루에 십 분만이라도 명상, 가벼운 산책, 음악 감상 같은 정신적 휴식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것이 활력 회복의 핵심입니다. 사생활 루틴의 리듬, 작은 규칙이 큰 변화를 만든다. 아침에 일어나 햇빛을 십 분만 쬐어주세요. 이것이 생체 리듬을 리셋시키고 비타민 D를 활성화시킵니다. 비타민 D는 테스토스테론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또한 하루 일정한 식사, 운동, 수면 패턴을 유지하면 호르몬 분비가 안정됩니다. 몸은 규칙을 기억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대에 먹고 움직이고 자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회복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관계의 온기도 중요합니다. 가족과 대화하고 손주와 놀며 웃는 시간을 늘리세요.
웃음은 엔도르핀과 옥시토신을 자극해 스트레스를 낮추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결국 집에서 할 수 있는 자연적 회복, 회복의 핵심은 음식, 움직임, 수면, 마음의 균형입니다. 이 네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남성 활력은 다시 살아납니다. 다음은 실제로 이 방법으로 삶이 바뀐 분들의 이야기, 환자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몸은 언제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변화를 직접 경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그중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일. 칠십 세 김 선생님, 십 년 만에 활력을 되찾다. 김 선생님은 십 년 넘게 당뇨와 고혈압을 앓으셨고 발기부전 약을 복용 중이셨습니다. 약을 안 먹으면 자신감이 없어져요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권한 대로 식습관과 운동을 바꾸신 뒤 단 삼 개월 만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아침엔 삶은 달걀과 채소, 점심엔 생선구이, 저녁엔 두부와 국으로 간단히 드셨죠. 하루 사십 분 걷기와 가벼운 스쿼트를 꾸준히 하셨고 육 개월 후엔 약을 끊고도 자연 발기 가능할 정도로 회복하셨습니다. 혈당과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지고 다시 자신감이 생겼다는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 육십오 세, 이 선생님, 늦은 회복은 없다. 이 선생님은 은퇴 후 불규칙한 생활과 술로 인해 활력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밤마다 야식과 술로 스트레스를 푸셨고 아침엔 피로감이 심했습니다. 검사 결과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이 점 일 킬로그램 밀리리터로 매우 낮은 상태였습니다. 그는 운동은 힘들다며 처음엔 거부감이 있었지만 하루 이십 분 걷기와 수면 시간 조절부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 주는 힘들었지만 한 달 후엔 피로감이 줄고 수면이 깊어졌고 삼 개월 후에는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삼 점 구 구 밀리리터까지 올랐습니다. 그때 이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나이에도 다시 살아나는구나. 내 몸이 아직 나를 포기하지 않았네요. 삼 칠십사 세 박 선생님, 마음의 활력까지 회복하다. 박 선생님은 아내를 잃은 뒤 우울감과 무기력으로 식사량이 줄고 체중이 칠 킬로그램로 빠졌습니다. 진료 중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이 살고 싶은 의욕이 없어요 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활 루틴 회복을 우선 목표로 세웠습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햇빛 산책, 점심엔 아들과 함께 식사, 저녁엔 음악 감상과 명상. 이 간단한 루틴을 두 달간 실천한 결과 체중이 삼 킬로그램 늘고 얼굴빛이 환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뭔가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며 다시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활력은 단지 신체적 문제가 아니라 삶의 의지와 연결된 에너지라는 걸 보여준 사례입니다. 이 세 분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약이나 보조제에 의존하지 않고 생활의 기본을 회복하는 것만으로도 활력이 되살아났다는 점입니다. 그 변화는 한순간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이 쌓인 결과였습니다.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지금부터 조금씩만 바꾸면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많은 분들이 활력 회복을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로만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몸이 회복되면 변화는 훨씬 더 넓게 나타납니다. 남성 활력은 단지 한 부위의 기능이 아니라 몸 전체의 순환과 마음의 에너지 상태를 반영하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일. 몸의 변화, 혈관, 호르몬, 면역의 회복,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을 실천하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것은 혈관 건강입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산소와 영양 공급이 원활해지고 테스토스테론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 결과 혈압이 안정되고 피로감이 줄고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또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잘 되면 호르몬 리듬이 복원됩니다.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고 테스토스테론과 성장 호르몬이 균형을 이루면서 근육량이 증가하고 체지방이 줄며 면역력이 높아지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몸의 균형이 잡히면 자연스럽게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이 밝아지는 느낌이 옵니다. 의학적으로도 활력이 높을수록 염증 수치 씨알피가 낮고 혈관 내피 기능이 개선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니지시 마음의 변화, 자신감과 행복감의 회복, 몸이 좋아지면 자신감이 달라집니다. 칠십 세 이상 남성 환자분 중 상당수가 이젠 자신이 쓸모없다고 느꼈다고 하시지만 몸이 회복되면서 다시 일하고 싶다, 운동이 즐겁다라는 말을 하십니다. 이건 단순한 신체 변화가 아니라 자존감의 회복입니다. 뇌에서는 도파민과 세로토닌 분비가 늘어나면서 우울감이 줄고 새로운 일을 시도하려는 의욕이 생깁니다. 즉, 활력 회복, 활력 회복은 곧 삶의 방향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삼. 관계의 변화. 가족과의 소통이 살아난다. 몸과 마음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관계의 온도도 바뀝니다. 그동안 피곤해서 대화가 줄었던 부부 사이에 미소가 돌아오고 손주와 놀아주며 웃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친밀감이 회복되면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히 성기능 회복의 결과가 아니라 삶의 활력 에너지가 관계를 살리는 힘입니다. 실제 진료에서 육십팔 세 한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이 좋아지니 아내에게도 미안하단 말이 나오고 대화가 많아졌어요. 이처럼 활력의 회복은 가정의 분위기까지 바꿉니다. 사, 삼 전체의 변화, 건강 중심의 삶으로 전환, 무엇보다 중요한 변화는 삶의 기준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아프면 약을 찾고 피곤하면 쉬기만 했지만 이제는 내가 내 몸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집중하게 됩니다. 하루 세 끼를 신중하게 먹고 걷기와 스트레칭을 생활화하면 몸이 건강 중심의 리듬으로 돌아갑니다. 이 리듬이 바로 노화 속도를 늦추는 열쇠입니다. 결국 남성 활력의 회복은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가 아니라 몸, 마음, 가족, 삶 전체가 다시 살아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나이가 아니라 결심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남성 활력 루틴 사 단계를 알려드릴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꾸준함이 가장 큰 약입니다. 일. 아침 루틴, 단백질과 햇빛으로 시작. 아침 여덟 시 이전에 일어나 열 분간 햇빛을 쬐고 삶은 달걀 한 개, 두부 또는 견과류 한 줌을 섭취하세요. 비타민 D와 단백질은 남성 호르몬의 첫 재료입니다. T. 점심 루틴, 균형 잡힌 한 끼 잡곡밥, 채소, 생선이나 살코기를 중심으로 드시고 식사 후 열 분간 천천히 걸으세요. 혈당이 안정되면 오후 피로가 줄고 활력이 유지됩니다. 삼. 저녁 루틴, 가볍게 일찍 늦은 식사와 술은 피하고 저녁 육여급 시 이전에 간단히 드세요. 잠들기 삼십 분 전에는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복식 호흡으로 긴장을 풀어주세요. 사. 운동 루틴, 하루 삼십 분, 꾸준히 걷기 이십 분, 플러스 스쿼트 십 회부터 시작하세요. 근육이 늘면 테스토스테론도 함께 상승합니다. 이 네 가지 습관만 꾸준히 지켜도 삼 개월 안에 몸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집니다. 나이는 숫자, 활력은 선택입니다. 매일의 선택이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통해 분명 느끼셨을 겁니다. 나이는 활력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몸은 언제든 회복할 수 있고 마음이 먼저 변하면 몸이 따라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식탁 위의 한 끼, 하루의 걸음, 잠들기 전의 작은 습관이 당신의 활력을 되살리는 약이 됩니다. 저 이현무 박사는 여러분의 회복 여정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보세요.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본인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희망이 됩니다.